제가 그 비법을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. 어머니!
예.
야, 비법의 주인공이 여기 있었. 다 먹었잖아요. 이거 좀 예, 알려주실 건가요?
어, 다 드셨어요? 글쎄요.
글쎄요. 갸우뚱 하시더니 이렇게 예쁘게 재료를 준비해서 알려주십니다. 자, 상추와 채소들을 넣어주고요. 황태, 새우가루를 섞은 고춧가루를 넣고 여기에 초고추장, 참기름, 깨까지 넣어주면 마무리가 되나 싶은데 여기서부터 이 가루! 이게 비법이에요.
오, 저게 뭐예요?
무슨 가루일까요?
콩이 주 상추 무치는 데가 주 원료로 들어가거든요.
아, 콩이. 응.
예, 그래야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나요.
음. 네, 콩을 볶아서 가루로 만든 이 콩가루가 바로 그 비밀의 마법가루입니다. 고소한 맛을 낸 그 비법이 콩가루입니다. 자, 그리고 버무려 주는데 매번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그때그때 버무려 줍니다. 만들어 놓지 않아요.
같이 섞어 놓고 하면 맛이 정확한 맛을 낼 수가 없어요. 아,
이렇게 바로 양념을 버무려서 먹으니까 상추의 싱싱함, 양념
오,
아삭아삭하죠?
맛도 살아있습니다. 아까 먹었던 그 맛보다 더 맛있어요.
오.
갓 비벼서 마- 먹으니까 더 맛있거든요.
네.
이게 비법이네요. 자, 이런 거 먹을 때는 주방 가까이 앉는 게 더 맛있는 거예요. 자, 단순히 이거 반찬으로 먹기에 너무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제안했습니다. 어머니! 어머니, 어머니!
네.
짜잔!
어, 뭐예요?
요거 이 만능 소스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제가 재료를 좀 준비해왔거든요. 도토리묵, 소면, 공깃밥.
네.
자, 이번엔 제가 요리사로 변신해봤습니다. 준비한 도토리묵과 소면, 공깃밥을 그냥 저는 겉절이에 잘 버무려 주기만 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멋진 요리들이 탄생을 했습니다. 이건 메인이에요. 자, 만들자마자 달인과 함께 한 입씩 먹어보는데 저는 너무 맛있었습니다. 이걸 메뉴화를 시켜서 사업을 좀 해볼까 그런 생각까지. 제 머릿속에서 나온 아이디어.
제 맛. 상추, 상추, 상, 상추 겉절이는 제목.
제가 아이디어를 냈기 때문에 이게 나온 거잖아요.
제 손이 들어가야 이 맛이 나와요.
그러니까 제가 아이디어를 내지 않았으면 이건 나오지 않았을 거잖아요. 이거 지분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.
그죠?
상추 맛이 제 맛이에요.
<laughs> 아, 뭐 어찌됐든 맛있으니 성공입니다. 자, 지금은 이렇게 맛있는 상추 겉절이도 인기를 끌고 가게도 잘 되고 있지만 한때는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.
아들도 고생을 많이 하고 저도 고생을 많이 하고 그렇지만 이제 그런 걸 다 이겨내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기에 그래도 이제 이런 음식을 할 수 있다는 게 네. 그래도 참 행복이라고 생각하고.
여름 보양식 백숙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상추 겉절이. 밥상이 더욱 푸짐해집니다. 전적으로 절 믿고 댁으로 한번 들이십시오.